네, 안녕하세요. 55분이 되어서 제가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이렇게 너무 좋은 날씨를 허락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또 예배 가운데 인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정말 그 나귀를 타시고 겸손의 왕의 모습으로 오신 주님의 그 길을 따라서 우리 또한 고난주간을 맞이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밭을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이 시간 또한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말씀과 또한 이 찬양의 시간 그리고 우리 교제의 시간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또한 주님만 영광 받는 우리의 마음을 오직 주님께 드리는 그러한 시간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오늘도 이렇게 귀한 날 예배 가운데 오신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오늘은 이렇게 인사해 볼까 합니다. 지금 좀 간격이 멀지만 우리 앞뒤를 보면서 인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늘 함께 하십니다. 네, 하나님께서 늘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네, 절대 잊지 마세요, 여러분. 네, 지난주에는요, 오늘의 말씀 아가서 3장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임재를 갑자기 느끼지 못할 때가 온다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그러한 순간이 언제일까라는 묵상을 이제 한 주간 하면서 찬양을 선곡을 했는데요. 아마도 우리가 주님을 아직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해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아직 일상 가운데 좀 큰 시련과 아픔과 고통스러운 환경에 처해 있을 수도 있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나태한, 또 우리 불순종